벌써 3개 꺼냈어.
나 진짜 딸기 비슷한 냄새 하고 싶은데.
몰라, 모르겠어.
자고로 까눌레는 까눌레 냄새가 나야 돼. 버터 냄새 나는 달달한 냄새 하고 싶어.
딸기에 이제 블랙체리 향 넣었어요.
아, 이거.
오, 이거야. <laughs> 이거 참 너무 좋은데?
어, 언니 이거 봐. 완전 단내 나. 대박.
너무 좋아. 큰일이다.
그리고 제가 중간중간 촬영해드릴 건데 얼굴 나오게 찍어드릴 거예요?
네.
안 나오게 찍어드릴 거예요? 반반으로 볼까요?
네, 반반이요.
반반.
전 나오는 거 좋아요.
<laughs>
전 별로.
전 관심을 너무 좋아해서 전체적으로 내가 약간 시트러스 계열 약간 상큼 달콤한 향을 좋아하는 것 같아. 지금 고른 거 보니까.
괜찮아, 언니가 골랐다.
신기하다. 아, 내가 무슨 향을 했는지 보여줘야겠어.
이만큼. 끝났다.
이거는 콩기름으로 만든 소이 왁스예요.
오,
이거는 이제 벌집으로 만든 밀랍 왁스예요.
아, 밀랍.
오,
두 개 다 이제 천연 왁스라서 오늘 만드시는 것 중에 몸에 해로우신 건 없으세요.
음.
이제
됐다. 이렇게 빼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 두 분 다 똑같아요.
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
네. 네, 제가 왁스 가져다 드리고 색상 내는 법 알려드릴게요.
네. 배경도 완전 이뻐.
클릭같이 생겼어.
귀엽다.
응, 너무 신기하다.
네, 이거는 색상을 안 넣으니까 바로 향 넣을게요.
오. 어, 근데 나 아직 그렇게 색깔이 진한 연두색이 아니야?
어, 그렇네.
근데 얘가 워낙 진하다고 해서
얼굴 향 발라서 가벼운 들어가시면 말씀드릴게요.
음.
아직도 별로 안 진해.
그리고 이제 한 방울 보실 때보다 얘가 뭉쳐지면 조금 진해져요.
아,
대박 빨리 굳어, 대박 빨리 굳어, 짱 빨리 굳어.
몰라. 생각보다 계속 하얘, 색깔이. 많이 넣어도 되겠지?
안 돼, 되돌릴 수 없다 그랬어.
모르겠다.
되돌릴 수 없다 그랬는데.
근데 1g이 30방울은 넘어요.
아, 그래요?
이건 짜주셔도 돼요. 이제 골고루 안 섞으면 캔들 표면에서 티가 나요. 그래서 최대한
진짜요?
이것이 바로 우리의 취향 차이. 근데 이렇게 부어놓으니까 너무 진한 것 같기도 하고. 안 보여. 안 보여.
그래도
빼주셨어요?
위에는 된 것 같아요.
그러면 양쪽 모서리 잡을게요. 한 단만 뒤집어 깔 거예요.
우와!
이 상태로 또 여기 옆면
아, 약간 무슨 선물 포장 까는 느낌이야.
계란판 같아.
응.
달걀.
완전 화이트 초콜릿 색깔 아니냐?
어, 맛있겠다. 먹어봐.
먹는 거 아니야.
인체에 해로운 거 없댔잖아. 먹어도 돼요?
먹는 겁니다.
<laughs> 말 더듬으셨어.
왜 벌레도 먹는데 밀랍집 먹을 수도 있지.
또 까요?
하나, 둘, 셋.
둘, 셋. 네.
재밌다. 어떻게 내 천사 난 구해줄 자신이 없는데.
나 연습해야지, 한 번 더.
다 막판 되시면 천사 생각밖에 안 하세요.
어떻게 천사 구해줄 자신이 없어요.
아까 천사 생각하실 때 후보를 다시 생각하시면서.
아, 아, 지금 해보니까 내 손톱이 자꾸 하얘지잖아.
잘할 수 있어.
얜 그러면 안 되는데. 어, 된 것 같다.
그러면 잡으시고
그거
아,
또 까줄게요.
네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네, 잡아주세요.
우와!
올리고 쭉 뺄게요.
땡겨, 땡겨.
오, 아,
99.9% 빠졌어요. 무서워하지 마시고
고.
이제 어떻게 해요?
부러지면 붙이면 돼요.
응.
그리고 거의 부러질 확률이 지금 굉장히 희박해요.
아, 진짜요?
다 빠졌잖아.
근데 이제 어떻게 해요?
지금 친구분
대박이다. 이걸 저렇게 만들어서 판매하신다고요?
부러졌죠?
다 왔는데.
더 쭉 뺄게요.
진짜 다 왔었는데.